탄식이 기대와 기도 그리고 소망으로 바뀌어가는 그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십구 절 말씀에 시인은 자기가 겪은 이 고통을 쓴 쑥과 쓸개즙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혀끝을 자극하여 뇌리에서 사라지지 않는 쓴맛처럼 잊을 수 없는 기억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 고통과 그 괴로움이 얼마나 강하였던지 순간순간 그 마음을 힘들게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도 이런 기억이 있습니다. 믿었던 사람으로부터의 배신, 또는 내가 수고하여 쌓아 올렸던 그 사업의 실패, 또는 억울하게 손해를 보았을 때, 또는 육신의 고통으로 인하여 사람들은 누구나 인생의 쓴맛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때 그 사람을 생각하면 그 쓰라린 기억이 우리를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그 기억을 잊어버리려고 합니다. 지워버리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우리는 오히려 시인처럼 그 고통을 대면해야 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꾸며대기보다는 아파하고 탄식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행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탄식이 누군가를 향한 원망이나 비난이 아니라 내가 느끼는 그 고통과 괴로움에 대한 자기 성찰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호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시인에게 소망을, 소망이 찾아오는 이유는 자기 자신이나 또는 그 상황의 변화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의 마음을 둘러싸고 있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의 무궁함 때문이었습니다. 고난과 탄식과 절규로 비워낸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선하심, 선하심이 충만하여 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금 전까지 탄식하며 괴로워하였던 시인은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확신으로 말미암아 잠잠히 여호와의 구원을 기다리며 또 자신의 그 멍에를 기뻐하며 치욕을 마다하지 않는 것입니다.
방금 전까지 하나님이 떠난 것처럼 느껴지는 현실로 인하여 탄식하였고, 자신에게 억지로 지워진 그 멍에로 인하여 괴로워하였고, 자신이 당하는 그 치욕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호소하였던 시인이 놀랍게도 이제는 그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변화는 놀랍게도 오직 하나님 앞에 탄식하는 자만이 경험할 수 있는 은혜입니다. 자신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사람을 찾거나 또는 세상의 것을 통하여 위로를 받고자 하는 자는 여전히 그 탄식 속에, 그 고통 속에 살아간다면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의 고통을, 나의 괴로움을, 나의 삶에 풀리지 않는 그 문제를 내어놓고 탄식하는 자는 오히려 그 심령 속에 하나님이 채우시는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신 은혜로 그 심령이 충만하고 변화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나의 기업으로 삼는 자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결국에는 소망을 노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인에게 이제 남아있는 유일한 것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즉 하나님은 그의 전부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되어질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그 어떤 문제와도 싸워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유일한 소망이 되어질 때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고통이 변하여 형통이 되고, 탄식이 변하여 찬송이 되고, 절망이 변하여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내 마음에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이 있어요. 아니, 하나님과 다른 것이 함께 내 마음에 존재할 때 나의 삶의 고통은 여전히 나를 힘들게 할 뿐입니다. 무엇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본심은 고난이나 고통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그 모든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진정한 의도는 오히려 참 평안을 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쁨과 만족의 일시적인 평안 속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참 평안을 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언제 없어지고 썩어져 버릴 세상의 것에 내 소망을 둔 이들에게 진정한 미래의 소망을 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내가 근심할 때 나보다 더 근심하고 내가 아파할 때 나보다 더 아파하십니다. 노벨 평화상 수상자이자 독일 나치 정권의 가운데서 그 유대인에 대한 핍박 가운데서 살아남은 엘리 위젤이 실제 겪은 이야기입니다. 유대인들을 잔인하게 학대하고 그리고 죽였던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유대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두 사람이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한 사람은 노인이었고 한 사람은 소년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교수대 밧줄이 내리오고 그것이 목에 감기자 노인은 곧바로 그 숨이 끊어졌습니다. 하지만 어린 소년은 그 목에 감기운 밧줄에, 밧줄에 이십여 분 이상 발버둥을 쳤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유대인들은 탄식하며 이렇게 외쳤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가? 정녕 우리를 버리셨고 떠나셨다는 말인가? 그런데 바로 그때 이 엘리 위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나 여호와 하나님은 바로 지금 여기에 있다. 저 교수대에 매달린 저 소년과 함께 매달렸고 저 소년과 함께 아파하며 고통당하고 있다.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하지 않는 것처럼, 마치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리고 떠나셨던 것처럼 느끼는 그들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있다는 사실, 그들이 아파할 때 함께 아파하고 그들이 고난당할 때 함께 그 고난 가운데 있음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잘 나갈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고난받는 현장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죄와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썩어져야 할 것을 씻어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 삶에 찾아온 그것은, 그 고난은, 또 그 역경은, 또 내 삶에 찾아온 그 어려움은 결코 우리를 힘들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로 절망케 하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 있는 여전히 내가 버리지 못한 죄와 내가 씻어내지 못한 이 세상의 것, 그것을 비워내시기 위한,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긍휼하신 그 은혜를 부어주시기 위한 과정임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으로 내 인생의 전부를 삼으시고 유일한 소망을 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